안녕하십니까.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오늘 인제군 서하면 서흥리에 있는 에, 토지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에, 이곳은 대암산, 대암산 바로 밑에 있는 그러한 곳인데요. 계곡이 너무 좋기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에, 이 위쪽으로는 개인주택이 하나도 없습니다. 에, 그러한 토지인데 에, 길도 이렇게 돼 있고요. 에, 지역수상 도로입니다. 에, 이곳을 보면은 이렇게 하천이 끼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물이, 물이 맑죠. 이런 하천이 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 근데 이 주인분이 에, 너무나 가꾸질 않아서 에, 지금 이렇게 숲이 우거졌는데요. 에, 이곳은 내부에는 음, 비닐하우스가 한 동 있고, 아, 안에 이제 에, 주거용으로 이렇게 잘 해놨는데, 에, 그동안은 통 오질 않고, 이분이 지역 사람인데, 에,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올 시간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면적은 삼백 평이고요. 에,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돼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것은 뭐, 예, 요건 풀만 싹 제거하면은 상당히 좋은 토지로 이렇게 인정이 됩니다. 예, 도로는 이렇게 다 돼 있고요. 근데 이것이 이제 총 천이백 평 정도 되는, 예, 그러한 토지인데, 이것을 삼백 평 분할하는 조건으로, 예, 분할 측량 내지는 분할에 관해서는 전부, 예, 소유자 부담으로, 예, 이렇게 다 해준다고 합니다. 삼백 평만, 예, 사신다고 보면 됩니다. 예, 위에 있는 산은, 예, 국유림이 아니고, 어, 개인산입니다. 개인산. 예, 쭉, 그리고 요 바로 개울 건너에 대암산으로 가는 그러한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대암산이 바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예, 이 위쪽으로는 개인주택은 없고, 어, 그렇습니다. 좀 남향이고, 어, 너무나 좋아요. 이곳이. 아, 이게 가꾸질 않아가지고, 아유, 이건 뭐, 예, 이렇게 숲이 우거졌습니다. 이건 예초기로 한번 밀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예, 금액은 평당 이십오만 원에 칠천오백만 원, 음, 달라고 합니다. 칠천오백만 원에 다 분할까지 해드리고, 어, 삼백 평, 예, 딱 좋습니다. 농지원부도 나오고, 어, 농업인 등록도 가능합니다. 예. 이런 토지가 상당히 나오기가 힘들어요. 농업인으로 되는 토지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예, 이런 토지가 아주, 예, 알토란 같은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금액은 칠천오백만 원. 음, 예, 길도 다 있고요. 건축 가능합니다. 예. 이곳에서 면사무소까지 약 한 <coughs> 이십 분 정도면 가고, 속초까지도, 속초까지도 시간 단축이 돼서 이제는 사십사 번 국도하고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터널 공사 끝나서, 음, 속초까지도 한 삼십 분이면 아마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아, 금액은 칠천오백만 원이니까 <clears throat> 한번, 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체류형 농막이 이제 앞으로, 음, 십이월 정도면 입법 예고돼서, 어, 사용 가능한 그러한 토지로다가, 아, 인정을 받기 때문에 그때는, 아, 이게 땅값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현재는, 예, 평당 이십오만 원씩, 예, 이렇게 내놨습니다. 삼백 평, 예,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도로까지 다 돼 있고요. 어, 비닐하우스 그대로 써도 되고, 어, 좀 뭐 야외용 화장실까지 다 있고, 어, 정남향에다가 앞에 바로 개울을 접하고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여기, 어, 수목을 좀 제거하면은 깨끗한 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너무 이제 토지를 가꾸질 않아서, 아, 이러한 형태로 지금 보여드리는 게 좀 민망스럽습니다만은 아무튼 좋은 토지입니다. 수도가 여기까지 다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수도는 예, 광역 상수도가 올라와 있고 전기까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아, 바로 끓으면 돼요. 예, 비용도 얼마 안 들겠고, 아, 아주 그 토지는 아주 입지 조건도 좋고 좋습니다. 예, 금액 대비해서. 자, 궁금한 사항은 연락을 주시고요. 지금까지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